이른바 조폭연루설에 아까 제가 PPT로 띄워드렸던 그 편지에 대해서 국과수 감정 결과를 통해서 조작 사실이 인정된 건 알고 있죠?
예. 그 국과수 감정 결과나 저희 문서 감정실 감정 결과나 판단 불명은 똑같습니다.
아니죠. 재판 과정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법원에서 위변조 된 것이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모르고 계신가요?
아닙니다. 판단 불명으로 국과수에서 회보를 했습니다.
아, 그러면 이 박철민에 대한 판결문 한번 보세요. 나중에 보시고 제 말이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분 안 보신 것 같은데 그 재판 그 판결문에서 인정을 했습니다.
예, 예.
이 부분이 위변조, 그러니까 직간접적으로 위변조 됐다 이렇게 판정을 했고, 그 다음에 아까 아진에스텍 그 사건 관련해서 이제 윤석열 피고인과 가까운 사람이어서 아마 이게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는 의혹이 있고, 그 부분에서는 저도 조금 맞는 것 같아서 계속해서 질의를 드리는데, 아까 대검차장님 답변이 너무나 부적절합니다. 제가 아까 뽑아왔는데 이게 국제기준 콜라스입니다. 보니까 L이네요. 보니까 콜라스라고 해서 문서감정 국제표준 기준이 있는데, 이게 표준 기준이 3인 합의제로 하는 게 원칙이다 해서 3인 합의제가 서로 3인의 의견이 맞지 않으면 판단불능으로 가라는 그런 표준 조항에 따른 것이다. 이렇게 해서 좀 시끄러워서 질의가 안 되네요. 정확한 개정 이유는 저도 잘 모르는 상황이다. 이렇게 추측으로 답변을 하시고, 그러니까 추측으로 답변하면 안 되죠.
예, 그래서 그 부분 잘못 제가 말씀드렸다고. 예, 예, 예.
국감장이 추측으로 답변하면 되겠습니까? 게다가 지금 말씀은 나경원 의원께서 지금 말씀은 어쨌든 국제표준 기준에 우리가 기준 절차가 맞지 않았고 그런 이유로 우리 기준도 바꿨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예 그렇습니다. 마치 그게 긍정한 듯이 답을 하고, 그래서 또 나 의원께서 이렇게 얘기해요. 국제표준이라는 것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맞는데 그 시점에 대해서 정리해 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답변하면 되겠습니까?
제가 답변을 잘못하니까 아마 그렇게.
예? 아니, 나경원 의원하고 사전에 뭐 얘기하고 나온 거예요. 왜 이렇게 쿵짝이 잘 맞습니까? 그럼 되겠어요? 콜라스라는 것은 국가기술표준원 산하 기구로 우리나라 검사, 교정, 시험 등에 대해서 평가해서 특정 분야에 능력을 공식적으로 인정해주는 업무를 수행하는 인정기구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필적을 인정받은 곳은 대검하고 서울지방국세청 두 군데예요. 둘 다 내규가 다르고, 서울지방국세청의 경우에는 총 3명의 감정관 만장일치 합의를 하고 있고, 그것은 국제표준이 아니라 내부 규정을 그렇게 하고 있는 것에 대한 결과일 뿐입니다. 그리고 콜라스는 그 기관이 기준에 맞는지, 그러니까 문서 감정을 할 능력이 있는지만 판단해서 검인만 인정만 해주는 것이고, 그 내부에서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는 따로 규정을 두고 있지도 않고 국제 기준이라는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답변을 하실 때 그렇게 무책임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윤영미 실장님 좀 나와주시고 시간 좀 멈춰주세요.